켜주세요. 하나, 둘, 셋. 또 나오나요? 잘 나오나요? 각도 좀 봐주세요. 쳐볼게요. 어때요?
연습했다고? 여기서 얘가 좀 이렇게 돼 있어. 아주 살짝만, 살짝만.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얘가 자꾸 앞에 나가.
어,
그러면은 축이 왼쪽으로, 상체가 척추가 왼쪽으로 쏠리잖아.
맞아, 맞아. 어,
이렇게 되면 공이 당연히 어깨 들어가지. 약간 느낌이 이렇게 살짝만 이 느낌에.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음,
천천히. 피고. 끝났어?
음. 아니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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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잘 해놓고 다시 돌려. 어드레스 천천히 준비 확실하게. 돌리고 이렇게 와야지.
음,
다시. 잠깐만. 어깨.
아,
둘. 오케이. 이거 어드레스가 이렇게 돼 있어. 쉽게 말해서 지금 이렇게 왼쪽으로 척추가 쏠려 있는 거지.
어,
근데 너는 이게 똑바로 생각하고 어드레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백스윙이 돌기가 어려워.
맞아. 음,
자꾸 당겨지지. 이렇게 돼 있으면 스윙도 잘 돼.
음,
야, 네 기분에, 네 느낌에는 미리 백스윙 방향으로 틀어놓는다 생각해. 틀어놓고 백스윙을 하면은 어떻게 돼? 돌리기 훨씬 편해지잖아.
음,
그러니까 척추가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잖아.
음,
어드레스 하면 오른손이 왼손보다 아래에 있잖아.
음,
오른쪽 어깨도 약간 내려가야 이게 자연스럽지, 셋업이.
음.
그지? 너는
아,
약간 등도 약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지?
음. 피고.
우측으로 이렇게.
아, 드라이버는 조금 어깨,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내려놓는데, 아이언은 그냥 이렇게 쳤던 것 같아. <laughs> 왜 그랬을까?
보통 사람들이 반대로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아이언은 좀 잘 내려놔놓고 드라이버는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좀 공이 쏠리는 경우가 있거든.
어. 아, 그래? 음, 음,
이건 아이언이 좀 쏠리는 느낌. 신경을 써줘.
음.
이렇게 되면 나중에는 필드 가서 이러고 치는 거야, 다.
맞아, 맞아.
응. 이렇게 정렬이 안 돼 있는데 스윙이 제대로 나와.
그럼 아이언이 그때 잘 맞을 때는 왜 그런 거지?
아니 뭐 그렇게 나도 잘 맞을 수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응.
아니, 돌리라고.
아,
그렇지. 이렇게. 훨씬 좋잖아요. 잠깐만. 그렇지. <laughs> 좀 어색해도 정렬을 좀 만들어줘라, 제대로. 너무 성격 급한가? 준비부터 그냥 다 어드레스하고, 그러니까 너무 긴타발을 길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네가 준비를 좀 이렇게 좀 차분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급해.
엄청 급해, 엄청. 잡어. 좋다, 지금. 그러니까 네가 어드레스를 정렬을 어떻게 해놨냐에 따라서 스윙 궤도도 되게 많이 바뀌어. 근데 그러니까 자꾸 백스윙이 몸이 도는 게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나가 있으니까.
나가 있어서.
그렇지, 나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돼 있으면 돌리기 힘들잖아. 많이 돌려야 돼. 미리 돌려 방향을 네가 만들어 준다 생각하면은 살짝만 틀어도 백스윙 탑이 되는데 몸이. 웃기고 있네.
아, 다시.
그렇지. 잡어.
아, 이게 어색해서 그런 건가?
어색해서. 근데 신경 써서 좀 바꿔주면 더 좋아. 잠깐만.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막 너무 할 필요는 없어.
응.
근데 네가 섰을 때 얘가 너무 튀어나가지 않게. 그러면 이 뒤에서 봤을 때 네가 등이 완전히 뒤쪽으로 쏠려 있는 느낌이거든.
여기서
응.
여기랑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아, 나 이제 알았어. 진짜야?
그렇지. 턴. 잡아. 돌아야지 계속. 아, 좋다 지금. 도는 게. 알겠어? 뻥치지 말고.
아, 잘 모르겠어. 어색해. 어색한.
어색하지. 근데 네가 거울 보고 백스윙 해. 거울 보고 어드레스를 해봐. 지금 안 편하지?
응, 이게 편해.
그치?
아, 그냥 딱딱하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삐딱해.
편하게 거울 보면 이렇게가 맞네.
약간, 그치?
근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네.
이상하지?
이상해. 맞네. 여기 봐도 이렇게가 아니라
약간 우측으로 기울어줘야지.
이렇게 맞나?
살짝만. 그렇지.
이렇게지?
그렇게 가야지. 아.
알겠지?
네.
아니야. 근데 이게
전에는 안 그랬나?
전에 이렇게까지 심하게 안 했는데
아, 이번에 연습하면서 바뀌었나?
필드에 가서 네가 목표를 정렬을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어?
보통 오른손잡이들은 우측을 좀 많이 본단 말이야. 그러면은 네가 필드에서 예를 들어서 220 방향을 봐야 돼. 뒤에서 저기를 봐야 되는데 필드 가서는 쓰면은 보통 내 목표보다 우측을 살짝 보거든.
목표보다 우측을 했어.
스탠스가 우측으로 이렇게 너가 뒤에서 봤을 때 내가 어디 봤어?
어?
220 봤니?
아니, 220보다 우측 저쪽에.
그치.
어.
그치. 그래 놓고 220으로 치려고 하잖아, 내가. 몸은 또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있어?
몸을 팔을 당기겠지?
아?
아.
네 어드레스지. 이게 네 어드레스잖아.
아.
필드에서 이렇게 바뀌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가 보다.
이거는 신경 쓰.
그러니까 이런 거야. 필드에서는 내가 나는 분명히 저 탑을, 오른쪽 탑을 보고 있는데 내가 여기를 쳐야 될 것만 같으니까 아, 여긴가 여긴가 살짝 아리까리 하면서 이렇게 여기겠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아, 모르겠다.
술 먹고 왔어?
아, 미안. 다시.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해는 했지?
이해했어. 맞지?
그러니까 섰을 때 하체 alignment랑 상체 alignment 맞춰줘야 돼.
여기서 같아야 되는 거지.
머리 좀 고개 그렇지.
이렇게 맞지?
오케이. 쳐. 천천히 들고 턴. 오케이. 어드레스 좀 더 신경 써주고. 되게 중요해. 또 다음에 왔을 때 또 반대로 이게 너무 심하면 안 돼. 이 중간중간 체크해. 위에서 누구 봐달라고 나한테 정렬 여기 alignment 잘 맞춰져 있는지.
아, 근데 이걸 보면 되겠다. 요 무릎이랑 여기랑 같이 있어야 되나? 지금 이렇게 가야 돼. 왜?
너만의 뭐 기준을 만드는 것도 괜찮지. 그리고 턴. 잡아.
아, 이게 치는 건 더 쉽다.
훨씬 나. 왜냐면 몸이 지금 돌아가는 방향이 더 자연스럽잖아. 이렇게 필드에도 이랬다가 치는 게 아니라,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지? 이렇게가 맞는 거지.
그렇지. 너무 또 심해지면 안 돼. 그 약간 로드도 그렇게 해놓고 쳐봐. 좀 더 잘 맞을 거야.
살짝 공 왼쪽에 두고.
그렇지. 천천히 백스윙, 턴. 지금 아까보다 약간 이쪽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다운스윙도 좀 안쪽으로 좀 들어와야 돼. 그러면은 약간 감기는 공이 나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백스윙이 너무 플랫해지지 않게 맞춰줘야지.
위로.
그렇지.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막 저번에도 우드를 물론 이제 연습 잘 치고 싶잖아.
응,
너무 우드만 치지 말고 아이언 쳐가면서 아이언이라도 이게 좀 자신 있는 채 있잖아.
응,
자신 있는 채를 치다가 잘 맞는다 하면은 우드 뭐 한두 번씩 쳐보고.
응,
왜냐면 또 우드가 안 맞을 때까지 스윙을 해버리면은 네 스윙 템포가 다 깨지잖아.
응,
그러니까 네가 템포를 좋게 만들 수 있는 클럽을 치다가 우드 쳐보고, 그래야지 좀 더 이제 스윙이 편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응,
너무 막 제일 바보가 아씨 어려운 거 잘 맞으면 다른 것도 잘 맞겠지.
응, 응.
절대 아니야. 절대. 잘 맞는 채 위주로 많이 연습을 해. 그게 자신감도 중요하게.